연기는 내가 하는 거야. 근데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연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 분석한 대로 감정과 행동을 표현할 수가 없어. 나는 모르니까 선생님이 보여주고 알려주는 선생님의 연기를 수박 겉핥듯이 흉내내는 것이. 내 성격이랑 감정, 내가 어떤 일을 왜 하려고 하는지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생각이랑 감정 그리고 행동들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돼. 진짜 내 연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안녕! 연기힐러야. 태어나서 지금까지 매 순간 함께한 너 자신에 대해서 넌 얼마나 알고 있어? 연기는 내가 하는 거야. 근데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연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 오늘은 바로 나에 대해서 알아볼게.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지 못했어. 태어나자마자 우리한테 주어진 부모님, 집안 분위기, 경제력, 선생님 같은 주변 환경에 의해서 지금의 우리로 만들어졌어. 내가 원해서 나라는 자아를 만든 게 아니라 주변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난 성격이 왜 이래? 왜 바꾸고 싶어도 안 바뀌어? 아, 짜증나, 답답해 라는 고민에서 알 수 있듯이 나에 대해서 모르는 게 너무 많아. 근데 연기를 하는 나를 모르고 연기를 하잖아? 그러면 첫째로 대본 속 인물을 이해하는 게 어려워. 그래서 인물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이론적으로 배워서 분석을 해도 분석한 대로 감정과 행동을 표현할 수가 없어. 나는 모르니까 선생님이 보여주고 알려주는 선생님의 연기를 수박 겉핥듯이 흉내내는 것이. 둘째로 나를 컨트롤할 수가 없어. 처음에는 재밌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배우라는 멋있어 보이는 꿈 때문에 대부분 열심히 해. 그리고 끝까지 열심히 할 것 같고. 근데 열심히 하다가도 당장 놀고 싶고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실력이 빨리 안 느는 것 같고, 내가 생각했던 배우는 영화나 TV, 대극장 뮤지컬에서 봤던 감동적이고 재밌는 걸 했는데 재미없는 작품이나 하고 있고, 열심히 하다가 시험 직전에 한순간에 무너져서 예비로 떨어지는 학생들 많이 봤어. 그때 조금만 참고 자신을 조절할 수 있었다면 1, 2년 더 고생은 안 했을 거야. 셋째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명확하게 얘기할 수 없어. 입시 때 합격생들을 보면 대부분 질의응답을 했거든? 질의응답을 하는 이유는 교수님이 그 학생을 알고 싶은 거야. 그 학생이 성실한지, 인성은 어떤지, 생각이 있는지. 그런데 내가 나를 모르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버벅거리거나 교수님이 듣기 좋은 말들을 억지로 만들게 돼. 그런 말은 껍데기니까 그냥 바로 티나지. 1년 동안 죽어라 해놓고 질의응답 때문에 그냥 see you again 하는 거야.
근데 내 성격이랑 감정, 내가 어떤 일을 왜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그 작용들을 잘 알면 알수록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생각이랑 감정 그리고 행동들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돼. 진짜 내 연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우린 죽을 때까지 수많은 문제들에 부딪혀. 나한테 제발 나쁜 일이 생기지 않게 해달라고 아무리 빌어도, 피하려고 몸부림을 쳐도 우린 그 문제들을 피할 수 없어. 하지만 나를 알면 또 문제가 생겼다고 스트레스 받고 막 무너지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조절해서 앞으로 내가 마주할 그 수많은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건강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어. 나를 알아간다는 건 정말 흥분되는 일이야. 내 안에 숨겨진 진짜 보석을 찾는 과정이니까. 내 인생은 엄마, 아빠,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아. 선택은 너한테 달렸어. 남들이 만들어 놓은 틀 속에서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뭐 하면서 마지못해 살던가, 내 스스로 그 틀을 부수고 이제부터라도 내가 원하는 행복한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던가. It's up to you. 그럼 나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검색창에서 월드액터스를 검색하고 양재역 1번 출구에서 2분간 걸어와서 나한테 물어보면 돼. 야, 이거 광고 아니다. 나를 알아가는 과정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입체적으로 이루어져야 돼. 병원에서 검사할 때 엑스레이, 초음파, 내시경, CT, MRI가 각각 용도가 다 다르잖아? 이것처럼 내 성격이 어떤지, 내 성격이 왜 이렇게 됐는지, 내 이름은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무와 숲을 관찰하는 거야. 한 가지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다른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아, 나 이렇게 보이고 싶어 처럼 내 마음의 중심을 다른 사람에게 두는 게 아니라 명치 뒤에 있는 내 안에 두는 거야. 그리고 자아랑 대화를 나누면서 관찰을 하는 거지. 힐러야, 지금 네 마음이 어때? 나는 가슴이 웅 하면서 답답하고 목구멍 쪽에서 약간 미식거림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래. 그리고 이마 양쪽 위가 지끈지끈거려. 이렇게 나를 관찰하고 관심을 갖는 과정에서 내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작용들이 내가 어떤 기분일 때 어떻게 발생하고 어떻게 변하는지 알게 되고, 그러면 아, 내가 이런 기분일 때 내 안에 이런 작용들이 막 일어나는구나. 그 기분은 이런 감정이구나. 이렇게 내 마음을 챙기는 그 과정 속에서 내 안에 어떤 작용들이 일어나는지 알게 되고 그것들이 조금씩 조절이 돼서 내 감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돼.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로 조급해하면 안 돼. 호흡을 깊게 쉬면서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돼.
나를 알아가는 과정은 좋은 배우가 되려는 우리들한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연기 수업 커리큘럼에 내 마음 바라보기라는 과목으로 난 수업을 하고 있어. 나를 알고 나의 틀을 깨고 행복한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멋진 주인공이 되길 응원해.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 우리는 또 만나!